상태를 좀 안정시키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만드는 자기 돌봄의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너무나 충격에 휩싸이면요, 어떤 거에도 쉽게 안정된 상태로 만들기가 어려움을, 그런 걸 느끼시게 될 건데, 그때 나를 안정시킬 수 있는 어떤 작은 이미지라든가 아니면 상황을 떠올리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 좀 편안한 생각이나 느낌을 갖게 되는지. 저는요, 어떤 장면을 생각하면 편안해지냐면, 제가 TV 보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전형적으로 제가 편안한 상황은 학기 말 이렇게 과제 같은 거 다 끝내고 이제 던, 아, 끝냈다. 그러고는 집에 가가지고요. 옛날 미국에 있을 때는 한국 비디오가 없으니까 한국 비디오를 잔뜩 빌려요. 한 편, 1편부터 16편까지 다 빌린 다음에 그거를 소파에 누워가지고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보는 그 장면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 여러분들 오감을 다 활용해서 그 상황을 한번 떠올리면 훨씬 더 안정감이 빨리 오는 걸 느낄 거예요. 예를 들면 그때 내 머리에 이제 내가 비고 있는 쿠션이라든지 베개가 뭔가, 특히나 내가 좋아하는 감촉이나 어떤 그 온도 상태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, 그다음 자세 있잖아요. 내가 이렇게 취하는 자세 알 거예요. 여러분들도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자세, 주변 상황 이런 거 다 고려하셔서, 어떤 사람은 강아지 이렇게 안고 보는 장면 그런 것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한테 안정을 주는 이미지가 뭘까? 안전지대를 찾는다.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 듣는 거 괜찮아요. 어떤 감촉이 더 우세해도 돼요. 그러니까 그쪽으로 빨리 그 상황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단서를 갖고 있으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안전지대 갖고 있고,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공황 발작 상태가 된다든가, 아니면 스물스물 좀 위험하다, 아니면 이렇게 싫어하는 감각들이 올라온다 생각될 때 그거를 활용해 보시면 훨씬 더 자기 조절이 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